나중에 편집하면 되니까 뭐.
안녕하세요. 저는 건국대학교 수의학과의 수의미생물학 강의하고 있는 이상훈 교수라고 합니다.
교수님께서 만약 다시 1학년 새내기로 돌아가신다면 가장 하고 싶은 일이 있으실까요?
1학년 새내기로 돌아가면 하고 싶은 게 진짜 많은데, 가장 하고 싶은 거는 미팅 많이 하는 거랑 <laughs> 그 다음에 중앙동아리 들어가는 거야.
혹시 어떤 중앙 동아리를 원하시나요?
아무거나 상관없는데 다른 과 친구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동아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예1 학생들이 있는 단톡방에 초대가 되실 건데 혹시 단톡방에서 정체를 들키지 않기 위한 교수님만의 전략이 있으실까요?
자, 그래갖고 에타에 수의학 단톡방을 들어가 봤습니다.
아, 진짜요?
이사 애들은 도대체 무슨 말투를 쓰나, 환호체를 쓰느냐 안 쓰느냐 체크했는데 그냥 아무 말이나 쓰던데요.
아, 네. 아,
그래서 그냥 평범하게 쓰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말투를 숨기지 않고도 괜찮을 것 같다.
예과 1학년에 재학 중인 25살 김번성이고요. 오늘의 컨셉은 제가 이제 수의사인 척하면서 분탕을 치고 싶은 생각입니다. 금쪽이 컨셉으로 가고 싶습니다.
과 1학년 김지원입니다. 저는 오늘 좀 발랄하고 밝은 컨셉으로 참여를 하고 싶고, 오늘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은 오리 사진으로 했는데 그 이유는 제가 오리 닮았다는 말을 좀 듣고 오리를 좋아해가지고 오리 사진으로 했고, 닉네임은 꽥꽥으로 했습니다.
건국대학교 수의학과 1학년 재학 중인 박소훈입니다. 프로필 사진은 참새를 했고요. 닉네임은 참새를 할 거고요. 컨셉은 아재 개그?
예과 1학년 재학 중인 정연우라고 하고요. 오늘 컨셉은 이제 저공비행단, 그러니까 학점 낮은 사람들 컨셉을 목표로 하고 있고, 프로필은 이제 강아지 사진이랑 단감 케이크라는 이름을 쓸 건데요. 제가 게임할 때 주로 쓰는 닉네임이라서 큰 의미는 없습니다.
급식이 매우면 힘들었어요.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어서. 그래서 원래 먹던 곳이 있거든요. 밥을 먹던 곳이 있는데 거기 음식이 너무 매워서 다른 곳으로 옮겼어요.
나 같은 사람이 수의대에 와도 되나? 막 나보다 너무 똑똑한 사람들만 있는 거 아닌가 했는데 다들 막 재밌게 그냥 놀고 있고 저랑 수준 거기서 거기.
네, 그다음 네, 들어주세요. 주세요. 네, 주세요. 네. 저희 동물보 전원보님은 이상한 교수님이세요.
컨택이 그렇게 세진 않았어요, 저한테는. 일단 영상의학과를 선배가 추천해줬다는 것부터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저희는 선배들한테 지금 동아리 재밌어? 이런 얘기밖에 안 들어서.
너무 앞서갔구나. 좀 더 철없는 척 했었어야 되는데.
약간 영상의학과 교수님이 술을 많이 마시시는 거를 어떻게 알고 있나, 그거를 들어본 적도 없는 얘기인데 저는 벌써 어떻게 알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너무 많은 정보를 오픈했구나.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학생들이 실제로 보호자를 상대하는 거 굉장히 꺼려하고 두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고, 그래서 영상의학 쪽으로 실제로는 생각하는 친구들이 꽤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언급하고 싶었고요. 뭐 여기 친구들이 다들 응원해 준 것처럼 실제로 보호자분들 상대하는 게 이렇게 많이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반려동물 임상을 하시는 분들이 또 보호자와의 그런 커뮤니케이션이 있어야만 또 반려동물 임상하는 데 있어서 보람을 더 많이 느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고, 그래야 나중에 또 돈도 많이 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고, 그래서 한번 언급해 봤습니다.